안녕하세요. 메이드미성형외과 노유한입니다. 오늘은 반쪽 프로젝트 사 탄 보톡스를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이쪽에 저희가 시술하고 있었는데 이쪽에 보톡스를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근데 너무 많아요. 그래서 요 반쪽 중에서도 반쪽 위쪽 부위 어, 다섯 군데만 보톡스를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일단 어, 이마에는 스킨 보톡스라는 걸 맞을 건데, 보톡스를 조금 묽게 해서 많이 맞는 보톡스거든요. 그러면 뭐 굵은 주름 별로 도움 안 되지만 잔주름에 도움이 좀 되고 피부가 좀 좋아져요. 피부가 이제 광이 좀 나는 어, 그런 시술이고, 미간 보톡스는 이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주름 잡히는 거 보이실 텐데, 요 사이에 눈썹하고 눈썹 사이에 주름 있잖아요, 그죠? 이게 신의 천자 이렇게 잡히는데 요걸 완화시켜주는 보톡스. 그 다음에 코주름 보톡스는 이게 불독주름이라고 그러는데 이쪽에 한 줄이 쭉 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여기하고 여기, 그죠? 이렇게 했을 때 생기는 주름 있죠, 그죠? 요 주름을 완화시켜주는 보톡스. 그 다음에 눈매 교정 보톡스는 이제 나이가 들면 눈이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내려오면 요 가쪽 부분에 눈물이 조금 맺혀요. 눈물이 좀 고이죠, 그죠? 그러면 좀 뿌옇게 보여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보톡스를 맞으면 이게 살짝 들어주거든요. 들어주게 되면 눈이 좀 잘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시술인데, 그 눈매 교정 보톡스. 마지막으로 눈가에 이제 크로핏이라고 해서 주름이 생기는데 까마귀 발주름이라 그러죠, 그죠? 이렇게 생겼을 때 이렇게 생기는 까마귀 발주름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눈가 보톡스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효과는 기본적으로 보톡스는 이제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해서 일주일 정도 지나면 어, 보톡스 효과가 나타납니다. 제가 오늘 맞을 보톡스는 미국 보톡스를 맞을 예정인데 얘는 어, 좀 빨리 나타나더라고요. 저는 이, 삼 일 정도 지나면 효과가 느끼겠어요. 어, 보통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이제 제가 오늘 미국 보톡스 맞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얘가 가격이 조금 많이 비싸긴 한데 얘는 장점 중에 하나가 유지기간이 좀 긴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좋아, 좋아합니다. 보톡스는 기본적으로 뭐 그죠? 어, 중학생 이후 전 연령층이 다 맞을 수 있어요. 실제로 어, 고등학생들은 이제 맞으러 많이 오는데 십 대 후반, 이십 대, 한 삼십 대 초반까지는 얼굴을 좀 가름해지게 해주는 보톡스, 그 윤곽을 좀 보정해주는 턱이나 아니면 침샘, 뭐 승모근이나 종아리 요런 데 많이, 많이 맞고, 그리고 나이가 들면 점점 주름이 조금 이제 강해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laughs> 점점 주름 보톡스를 맞게 되죠, 그죠? 그래서 저희 환자 같은 경우에는 한 팔십 대, 팔십 대까지는 있으세요. 그래서 십 대부터 해가지고 팔십 대까지 전, 거의 전 연령층이 맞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직후 모습이에요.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해요.